안녕하세요. 청춘찐입니다. 오늘은 남대문시장 중앙상가에 있는 팔십구 호 모모 백화를 찾아왔어요. 어, 이곳에는 없는 옷이 없어요. 너무 화사하고 예쁜 티셔츠부터 블라우스, 남방까지 골고루 있으니까 어, 이렇게 구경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쁜 옷이 잔뜩잔뜩 하네요.
아, 예, 지금 보냈어, 문자로. 나 보고 바로 전화
어, 예쁜 옷 너무 많죠? 많아 많아. 예쁜 옷이 엄청 많아요. 음, 마소재 이런 옷도 깨끗하고 예쁘고요. 남방 블라우스 다 예쁜 옷이 엄청나요. 어, 이것도 신상이네. 여기 또 이렇게 보시면은 만원짜리 옷이 이렇게 골고루 있어요. 이쪽에 또 있어요. 이십팔 호 모모.
이게 얼마라고? 이만 삼천 원. 티가 뭐야? 이거? 이게 이만 삼천 원. 베르사체 이거. 이게 이만 삼천 원. 아까 뭐라 만 오천 원인가
그건 조끼네요.
조끼.
음, 이건 얼마예요? 만 팔천 원? 그것도 잠자리 날개 같은 게 이쁘네. 그건 얼마예요?
이거 이만 원.
이만 원? 네. 망토 같아, 망토.
어, 조끼가 만조끼.
예, 예, 예.
걸렸어. 응, 아주 프리.
이거는 사이즈 프리 사이즈죠. 예. 컬러가 지금 이거 예.
컬러가 베이지, 은색.
은색 있고 베이지색 있고 어, 두 가지예요?
예, 예, 예.
예.
아니, 여러 가지 있는데 다른
아, 아, 가격은요?
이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예.
요게 사이즈가 몇인가요?
몇 입으세요? 사이즈 칠칠 하시면 이것밖에 없어요?
칠칠. 이게 작은 거 같은데? 작아 보여.
안 입으세요. 여기 덮고 맞나요? 아사. 칠칠 이거 넉넉하게 하시는 거야.
이게 얼마예요?
만 오천만 있어요. 사장님.
사이즈가.
사이즈가 칠칠이요.
요게 이게 칠칠이에요? 이게 칠칠이에요?
이게 칠칠.
이게 칠칠?
예, 예. 내가 대박 이렇게 나가서.
음, 화사하다.
응. 이거 하시면 넉넉 하시겠는데? 이거 하시면 넉넉해. 넉넉하세요.
얼마라고요?
만 오천 원. 이거 사모님 거야?
예.
어, 뭘 많이 살라 이렇게 큰 걸 갖고 어, 그렇죠.
아니요, 무거워서 들고 가지는
팔 아프시는데.
어, 팔이 아파.
어, 잘 갖고 나오셨다. 정말.
이건 그냥 세탁기 맡겨도 되나?
예. 뒤집어서 돌리세요.
뒤집어서?
세탁기 망이 조금 클 때.
이거하고 다른 거.
큰 거.
입으셔.
참, 우와, 이쁘다.
엄청 이뻐요.
쉽지 않은 것 같아.
오, 엄청 이쁘다.
예쁘죠? 이거 치장을 해드려. 아, 그걸 싸게 줘도 걱정 안 해요.
이거는 천이 뭔가요?
면이에요.
나한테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
면이에요?
아, 이걸 이만 원 주면 되지.
어떤 거 드려요?
아유,
이거로. 그래, 하셔. 이거는 진짜, 아, 이거 백 퍼센트 면이야, 사모님.
더울 것 같은데? 덥지 않을까?
아니,
왜,
이건 사이즈가 몇이야?
그럼. 응.
왜, 왜, 왜 하실지.
그냥 만 오천, 이걸로 만 오천 원 보잖아.
이건 사이즈가.
이거.
이걸로는 안 줘.
이건 후리. 아무거나 입으시는 거야. 엄청 좋아.
사장님 이렇게 한번 대봐. 내가.
너무 이쁘세요. 편하고 깔끔하고.
안 하실 거지?
네.
어.
이건 얼마야?
이거는 이만 오천 원만 주세요. 어.
우와, 진짜 이쁘다.
아니, 하나 샀어. 그런데, 어. 어이구.
면이에요?
예, 면이에요. 그냥 놔주세요. 제가 찍을게. 이런 건, 아, 목걸이 놔주셔야 돼요.
뭐가 떨어진 거야?
제가 이렇게 이쁘잖아요. 이런 건 내가 이만 오천 원 싸게 드리는 거야.
음.
엄청 좋아요. 이거 하시고.
조금 어깨가 작을 것 같아.
안 주고 안 주고 입고도 남아. 걱정 마세요. 팔팔, 너무, 팔팔까지 입는 거니까 걱정 마세요. 또 하나 뭐 좀 더 드려볼까? 만원 안 하세요? 마.
제가 한번 볼게요.
어.
저쪽에 있는 요거 똑같은 거 저쪽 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똑같은 거예요. 그건 칠칠이야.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줘 볼래요? 이거랑 이거랑 사이즈가 같은 건가?
같아요.
한번 대봐 주실래요?
네, 대박이.
네.
또 오셔? 응.
이거 옷이
똑같아.
만약에 사이즈가 어 저거 한번 바꿔줘.
바꿔가세요.
뭐 드릴 게 없어.
이런 액세서리 아무거나 하나.
아, 이런 건 갖고 가야 할 실용이 안 되니까
저 저거 하나 주세요.
어, 그때 어떤 거?
안 드리는 거고, 이거는 하나 있는데 이걸 하나 더
요거 곰돌이?
그 옆에 거.
이거?
네.
이거 좋아요.
아, 이런 건 못 쓴다니까. 끊어지면 옷 다
이건 팔이 조금 길어요.
팔이 길어요?
예, 엄청 좋은 거야.
하실 거면 이걸 하나 더 갖고 가세요.
그럼 이거는 지금 계절 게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입는데 조금 길게 입, 아니에요.
또 죽으라고?
시원한 원단이에요. 엄청 시원한 거야.
이런 건 모자 같은
응, 염려 마세요. 보세요.
저 까만 것도 한번 보여줘봐요. 장미꽃 있는.
까만 거 입지 말고 이거 입으셔. 얘가 더 예뻐.
얇은 건가?
예, 인견이에요. 저는 아무거나 안 드려요.
비싸고 안 비싸고 일단 우리 준혁이
여기서 여기, 여기 이거 입으셔. 얘가 더 좋잖아. 그쵸? 저는 아무거나 안 드려요. 얘는 조금 인견이에요.
요건 뭐, 이건 뭐예요?
아이, 그런 거 따지시면 안 돼. 겸사겸사 이렇게 오셔서 한번
만져보시봐. 이건 좀 두꺼워. 그래서 안 드리는 거야.
그리고 내가 아까도
아,
예,
얘기했지만 우리가 일부러
두껍구나.
그럼 저는 아무거나 안 드려요.
고의적으로 드리면 나쁜데 하다 보면 사람이 하는 일인데, 야.
이거 이쁘네.
이쁜 거 하나 골라봐요.
아, 이거 하시라고.
아니, 딴 거 이쁜 거 한번 보라고.
어, 또 하나 더 고를까? 이거 넣으실 거예요?
아, 일단 여기다 놔두고.
네. 엄청 시원하죠. 왜 이걸 안 넣으세요?
아니, 일단 놔둬.
어, 그러셔.
근데 브로치가 다 똑같은 브로치다.
아, 브로치는 안 드려. 하나도.
아니, 브로치가 다 똑같아.
어, 똑같아요. 이것도 갖다 입으시면 굉장히 시원해요.
아니 근데
네, 안녕하세요.
네, 가셔.
물건은 나는
흰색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흰색이 난 좋더라고요. 하여간 입었는데 기가 막히게 이쁘다는 거 하나 골라.
여기다 가방 올려놓고.
<laughs> 저 연두색은 어때요? 마잖아 저거.
그런 건 아니고.
그건 거 안, <laughs> 그거 안
두 가지
<laughs> 그건 아니고.
입는데.
그건 아니고.
다 있는데
아니, 이것도 이뻐요.
어디 봐봐요. 아, 이런 색깔을 저- 싫어하나 봐.
이쁜데 왜?
아니야, 피부 좋으신데 왜? 피부, 피부 좋으신데.
어우, 이건 더울 것 같은데?
아,
이거 만데
두꺼운데?
말하니까. 만 백 퍼센트.
왜 더워요? 시원하지.
만 백 퍼센트 시원한 거예요.
이거 어제 크시니까 이거 입으시면 잘 맞을 거예요.
이거 저기 어디 갔다 오셔서 구겨지면
입어보세요.
맞아. 한 집을 이렇게 쫙
제일 잘 들어보세요.
음,
어머니,
올려주면 이 집에 오게 돼 있어.
음.
이게, 이게 어디 갔다 구겨지면 뭐, 물로 뿌려놓으세요.
같이 큰
털면 그걸 입는 거야.
그 흰색이 낫겠어.
입으시면 돼.
여기 여기.
이거 입으셔, 좋아. 깔끔하게.
아니 왜 그러냐면 민소매 입으시 그 위에다 한번 입어보세요. 이게 입으면 몰라서 그리고 틀렸어.
이건 마야.
요거는 몽탁인가 보다.
깨끗하고. 아니, 면이에요. 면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어차피 저기
색깔 노랑, 흰 거, 핑크,
음.
지금은
흰 거.
여기는 바지는 없고 맨 웃도리만 있나 봐요.
기장물이야 말이죠.
바지도 있어요.
어, 바지도 있어요.
이건 사이즈가 몇이야?
사이즈로 하시면 돼요. 저는 두께는 안 드려요. 어. 여기에 스판이라 좋으셔요.
더울까 봐.
어. 그러셔요. 어. 말을 하시던가 편하시대요.
내가 이제 가을에 긴 걸로 저기
우리 친구는 이거 가져간대요.
그래 지금 가져가실 거예요 그걸로?
뭔 단추가 이렇게 많아?
아, 단추, 요게 핑크만 따는 거예요, 이거.
모양.
가져가실 거면 갖고 가시고.
요 핑크만 따는 거예요.
아, 핑크만 따는 거다.
어, 어, 어.
아, 모양이 아니고
요건 사이즈가 몇이야?
요 팔팔 하시면 돼.
이건 팔팔이야?
이게 팔이 짧은 게 있고 이렇게 긴 게 있어요. 뭘로 드려?
응.
짧은 게 나?
짧은 거 한번 봐봐요.
가방에 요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고 시원한 거예요.
응.
이게 겨울, 여름용이야가 가을용이야.
완전 여름용이죠.
예, 길진 않아.
많일까요?
어중간하게 팔이 있어서 이거 더 덥지 않나?
근데 맞아. 근데 왜 올해 기장들을 조금 짧게 나오냐면 옛날에는 바지들을 좁게 입으니까 힙을 다 가리고 입었잖아.
아, 마는 무조건 시원해. 길든 짧든 다 시원해, 마는. 어, 마는 무조건 시원하니까 걱정 마지 마시고.
근데 올해는 또 통바지들을 많이 입으니까 기장을 짧게 만들어요.
한번 대보실래요?
아, 이쁘다니까.
그때그때마다 다 조금씩 이게.
너무 이쁘세요.
그렇게 짧진 않아.
응?
이 사장님이 참 영업을 잘하시네.
그렇다니까.
아니에요. 못해요.
그래, 그거 하시고 그걸로 하셨어요.
영업을 참 잘해.
짧은 건 아니에요, 기본도.
걱정 마셔. 저 아무거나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 색도 시원해 보이네.
이 소라를 입는 게 좋지 않으세요?
아니 근데 이게 길어서 이게 더운데 지금 이것도 죽겠는데.
아이, 이게 좋아.
찔리겠다 여기 이거 핀.
이건 길면 길수록 시원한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응?
기, 기, 많은 길면 길수록 시원해. 망원피스 입는다면 다는 못 입잖아.
좋은 대로 하셔.
이건 안 덥나?
이게 짧은 것도 있어요.
이게 마하고 면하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섞인 거라 이게 몸에 견디더라는 거예요.
짧은 거 달라면 드릴게. 근데 많은 기름 한 게 좋아요. 곤색도 있고 수박색도 있고 그래요. 남색도 있고.
색깔, 그 색깔도 있고.
바지는 어떤 게 있어요? 응.
바지는 뭐 좀 바지 마루 드릴까 뭘로 드릴까?
마늘 구겨지니까
안 구겨지는 마야. 체크 다 맞고요. 메뉴 보세요.
뭐 저기 영수증 뭐 가져가실 거 있으면 나
팔팔 입으세요.
칠칠.
주셔봐봐. 뭐.
칠칠 요거 하셔. 색깔 맞고.
아니요, 나 이천 원 더 줘야지.
너무 예뻐.
바지는 얼마씩이에요?
요거 사모님도 여기 사모님 입으신 거 보고 마음에 들면 그걸로 하고 갖고 가세요.
그거는 삼만 오천 원. 그건 삼만 오천 원. 싼 건 싼데 이거는 구김도 안 가고 세탁기 돌려 탈수만 하시면 돼요.
사이즈는 다 맞아. 기장이 좀 사모님 원하는 만큼 안
이 색깔 말고.
엄청 좋은 거야.
되거든요.
예.
품은
맞추기가 어렵잖아.
아이, 걱정 마셔. 이거 맞아봐.
뭐든지 걱정 말래. 옷은 내가 입는데 왜 걱정을 말래. 아 참나 원.
여기, 여기 색깔 제가 여기 막, 아니 그런데 종합에 이제 맞춰서 드리니까 걱정 마.
아 그렇잖아. 내가 입는데 뭘 걱정을 말래.
이거 색깔 여러 가지잖아.
응.
뭐 빨, 검정 뭐 흰 거 다 있어요. 근데 내가 일부러 이런 색깔을 보다는 많이 입으셨잖아.
걱정하라는 소리만 하지 마.
맘대로 하세요.
아니 맞춰 입기 좀
어,
이거 도가니도
쉬운데
그럼 이걸로 하세요.
아니에요.
이건 맞춰 입기가 좀
알고 가셔야죠.
어, 그러세요, 그러세요.
힘들 것 같다 이 소리야.
어. 그럼 이거 빼시고, 예, 분색 넣으셔.
이게 뭐예요? 천이.
마예요.
마예요?
마실크라 깔아 털어 입기만 하면 돼. 예.
이거 좀 얇은 거 없어요?
더 얇은 건 없죠, 사모님. 이건 만, 예, 들어가시 가디건인데.
어, 어. 글쎄 가디건인데 조금 너무 더울 것 같아.
예, 더 얇은 건 안 나와. 아, 이거 입고 더우면 뭘 입어?
아니 너무 두꺼워. 천이 좀 얇은 건 없을까?
아, 더 얇은 건 없어요.
구멍이 뻥뻥 뚫렸잖아요.
그거하고 실이 카사야 더 얇은 건 안 나와, 사모님. 어.
이게 얼마야?
그 이만 원 드릴게요. 저 여기서 오래 할 때 많이 안 불러요. 많이 불러면 이 다음에 안 오셔.
이게 사이즈가 몇이야?
아, 저건 작은
아니, 풀이야,
와, 이쁘다.
거.
이러면 다시.
아니 내, 내한테 맞는 옷이 없어.
깨끗해서
그러니까
엄마들이 입는 옷이. 나도 엄마지만은 내 체구에 안 맞아.
누가 보면 다 사는 줄 알겠네.
막 팔이 이만큼 늘어지고.
이것도 많이. 우리 거래하시면 단위 못 가셔요. 옷이 엄청 많잖아.
맞아요. 어, 이 집이 제일 저렴하게 팔아.
이거는 원래 큰 걸 박스로
아니 내가 못 입으니까
네,
가져간 거고 큰 게 있는
한 번만 더 걸쳐봐
박스인데 그거는
거고
줄래요?
정도
이게
괜찮죠?
여기
반판.
티가 많아요.
어, 이거 좋네.
덩달아 오나
나도 그런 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칠구 육육이세요. 그 칠, 아, 더 빼서 뭐 하셔요?
살을 빼야 되는데. 옷을 살 게 아니라 살이 더 쪄.
아니, 더 빼서 뭐 하실 거예요? 이제 뭐, 살만 빼면 뭐야?
살을 빼야 옷 같은 옷을 입어.
아, 그 정도만 괜찮으셔.
부쩍 쪄가지고.
그 정도만 괜찮아요.
그러면은 저거는
촉감도 되게 좋다.
촉감이 되게
어, 한번
그죠? 응,
좋네요.
주무세요. 아이스 원단이라 엄청 시원해요.
촉감이. 응.
시원하게 보여. 편하게 보여.
편하고 이뻐.
편하고 시원하고
엄마 때 연세가 얼마?
편한 거 아니고는 못 입겠어, 이제는.
이쁘고.
그럼요. 이거는 안 내신다 그랬지?
아니, 연세도 다섯 살 다섯 다섯.
나는 그거보다 이게 이뻐.
이거 좀 시원해 보이고 이쁘고.
제 말 믿고 갖고 가보세요. 자부 아니까.
오히려 나는
그래요?
그럼 그 바지
연세 좀 있으신 엄마들이
근데 아, 별로 안 예뻐 보이는데 자꾸 이걸
엄청 좋은 거야. 아, 입으시면 기가 막히다니까라네.
내가 저번에 옷이하고
이게 이뻐?
예, 그건 작으세요.
그 친구들하고 두 거나
아니 아니 이 색깔만 보면.
아, 색깔 이뻐.
사갔는데 덩달아
색깔 고상하잖아.
바로
진짜 좋은 색 옷이에요.
고급스럽잖아.
내가 그거는 갖다 입으면 우리 바지 갖다 입으면 매장 안 가세요.
저분이 장사 정말 잘하시네. 나 이 집 와서 더 달라 그랬네. 지나가다가 티셔츠 하나 사러 왔다가 초집에 걸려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배가 많이 나와.
그래도 문 가다 가서
아이고 배가 많이 나와서.
아이, 예, 그 배 나도 괜찮아요. 이제 연세대 있으면 건강만 하면 돼요.
어.
날씬해서 아프면 뭐 하실 거야?
어.
칠칠이?
내가 칠칠이라니까 왜 또 확인한다고 그러네.
이상하게 그냥 옷도 달라고 옷이 주문되는 데가
사장님,
아니에요.
이상한
사장님, 연배가 어떻게
네.
사이즈 그거 마음대로
되세요?
저요?
준다고.
칠십오.
야, 이 나이에 이렇게 씩씩하게 하실 수가 있을까?
어, 뭐?
저 하얀 거.
그러면 아무래도 비싸도
어떤 거? 이거?
어,
좀 하나가
이거?
어.
되는데.
이건 긴팔. 이게 면이에요. 면이라
근데 이건 김, 완전 김, 지금 입기는 가을은 가야 되겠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거 이게 걷어 입는 거야.
어.
어디 저기 긴팔들 찾는 분들 걷어 입는 거야. 이렇게 걷어 입어도 좋고 깔끔하세요.
이건 얼마야?
이건 이만 오천 원.
네, 그런 거 보세요.
여기 반팔 하나 또 들어갔잖아. 이거 갖다 입으시면 실망 안 하신다니까.
깔끔하네.
네, 깔끔해요. 이거 되게 좋아하셔. 오픈이라 좋아. 사실 마보다 이게 나아요. 마는 조금 손질 좀 해야 돼.
아니, 일단 내가 그런 것 좀 꺼내봐 주세요.
어.
나 뭘, 뭘 뒤집어놨는지도 몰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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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왼쪽 거.
이거요.
아, 누나예요?
네, 마.
어머, 닮아서 아들인 줄 알았어.
똑같잖아. 신건 좀 아주 깔끔하게 입으셔야 되고, 코드에 맞게 입는지 이게 나을 것 같아요. 편하신 대로 하세요. 정말 이걸 편해, 이걸 편해.
이거는 몇이야, 사이즈가?
사이즈 훌이에요. 어. 요거 입으셔. 이게 더 시원하게 입으세요.
와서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정갈하게 깔끔하게 입으시는 거고.
일단, 일단 이거부터 합시다.
네, 네.
너무 많아서 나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니, 이만큼 골라놓고도 안 골랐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아까 내가 처음에 본 게 뭐였지?
그러면 안 돼. 안 돼. 처음에 이거, 이거. 아, 윗도리?
어, 어, 웃돌이 내가
보여. 잠깐만.
너무 크지 않나?
안 크게 돌아네.
하여간 가서 사이즈 바꾸러 와요.
네.
잘.
네, 염려 마셔요.
응.
이건 얼마예요?
그 많아.
음. 자, 일단
잠깐, 잠깐. 색깔 만져도 돼.
칠칠 맞나 한번 보세요.
아, 걱정 마셔. 지금 이거 확인했잖아.
또 그리고 또 여기까지 오게 만들지 말고.
집이 어디세요?
잠시.
잠시만요.
응.
이런 면은 안 하시지?
그만 줘. 너무 많이 사가면 입지도 못해.
그래요.
사장님 일단 가격을 한번 얘기해봐요.
응, 아니, 골라놓으세요.
뭐가 얼마인지 나 지금 하나도 몰라.
치가 치고 셋이.
응, 요렇게만. 잘해주시면 이제 또, 어.
아이, 걱정 마시라니까. 저 여기서 오래 한다니까, 사장님.
그럼 이거 여기다 넣어보세요.
어떤 거 넣으시는 거야?
이제 요대로 한번 해보라고.
어, 이건 아니시고, 이거 아니시고, 응, 그럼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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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어, 요것만. 요거까지, 요것만 한번 해보세요.
네, 이거.
이건 더울 것 같아.
아니, 아니, 시원하다니까.
와, 많이 사셨네.
몰라요. 이렇게 공짜로 주시네요.
<laughs> 인심이 워낙 좋으셔갖고 공짜로도 그냥 다 주시네.
엄마마. 아이고, 이거 다시 해야 돼. 삼만 원, 팔만 육천 원.
오, 이십만 원.
이게 달라졌어요.